애들 맡길 데가 없잖아요. 제주도에서 또 돈 빌려달라고 돈 빌려줘갖고 강아지 맡아준다고 했는데 돈만 빌려가고 강아지들 다 죽여놓은 거예요.
누가? 누가 죽였다고?
아니 근데 이 wishlist 받았는데 요리를 직접 만든 요리를 같이 먹고 싶다고 해서 원래 요리 좋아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뭐 이렇게 혼자 있다 보니까 뭐 요리도 이제 하게 되고.
우리한테 뭐 자랑할 만한 게 있어?
아, 뭐 웬만한 제가 이제 귤로 할 수 있는 뭐 소스라던가.
이거 귤.
진짜?
네네. 아, 그 마침 귤이네 이게.
오.
어.
이거 쓰시면 되겠다, 이따가.
네, 그래서 네, 이거. 그래서 지원이 형이 옛날에 방송에서 찜닭을 해준 적이 있어요.
콜라?
네.
어.
아, 요리라는 게 이렇게 정성을 안 들여도 맛있게 할 수 있구나. 아, 진짜 깜짝 놀랐다니까요, 형? 그때 막 우리 막 뭐 당귀 넣고 한약재 넣고 그거보다 콜라가 최고예요.
그럴 필요 없어요. 예.
그래서 콜라가 최고예요.
그지?
그래서 네, 그래서 손쉽게 할 수 있는 보쌈 하나 형 생각해서 하나
그지? 어.
어.
해드리고 그다음에 네, 비빔국수.
보쌈 짱인데?
야, 보쌈 안 어려워?
싸먹으면.
형 정말 형한테 영감 얻어갖고 요리는 신경 써서 할 필요 없고 맛만 있으면 되는
맛있겠다, 비빔국수.
아,
거였어요.
아,
그렇지.
네.
정답이네.
네.
야.
제대로 물들었네요, 형한테.
어. 야, 비빔국수도 좋아해, 나.
나 비빔국수.
비빔국수 맛있죠?
그리고 두 번째 또 그게 공연을 하고 싶어요라는 희망을 적었어.
맞아.
네.
아, 맞아요.
저는 원래 이제 아이돌 이제 형이랑 같은 회사에서 데뷔를 했지만, 원래 중학교, 고등학교 때부터 밴드 음악을 실제로 했었어요.
오.
가수를 데뷔하면서 오디션은 이제 기타 치고 오디션을 봤는데 이제 일단 춤을 추라 그랬어요.
아, 그거 너무 싫어하지 않아요? 원래 제일 처음에 기타 치는 분들은.
아예 다른 성향인 거야.
네.
예.
그런데
근데 어쩔 수 없어. 왜냐면 이 비주얼이 아이돌 비주얼이거든.
오디션 볼 때 노래를 한 소절도 안 불렀어요.
아, 맞네. 아.
기타를 탁 치고 합격, 그 기영이 형 아시죠? <laughs> 그리고 아 진짜요?
아.
이러다가 밴드가 되려면 춤부터 춰야 돼 이래갖고 그때 어렸으니까 그리고 이제 사장님도 그때는 너무 무서우셨고 해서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가수가 되고 뭐 이렇게 이제 제 꿈을 너무 제 꿈과 정반대의 길로 이렇게 가면서 뭔가 내가 젊고 좀 활기를 띨 때 내 음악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에서 네, 그래서
아니, 이상한 논리다. 예. 아, 이제 내가 하고 싶은 음악, 밴드 음악.
야.
제 능력과 제 주변에 저를 아직도 지켜주는 사람들이랑 함께 회사를 만들어서 밴드 음악을 하고 있어요, 지금은.
예. 아, 지금 하고 계세요?
네, 지금 현재까지 한국에서 활동 안 했는데
예.
아, 해외에서 그럼
월드 투어 같은 것도 굉장히 많이 하고 해외에서
해외 팬들도 많이 있으실 테니까.
아, 그럼, 예.
그래서 네, 좀 음악하는 모습도 오랜만에 보여드리고 싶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그러면 우리 여기 이렇게 앉아서 들을까?
가능해?
잠깐만.
가능.
춘향이 의자 갖고 올까? 첫 그거잖아요, 솔로.
글쎄요. 첫 솔로는 아니고요.
예.
그동안 많은 앨범을 냈는데,
아니, 밴드로서의 첫 지금.
아니요. 굉장히 많이 냈었어요.
미안합니다.
그 말을 좀 아끼세요, 저기.
오늘 저기 여러모로 미안합니다.
<laughs> 황제성 씨.
저 황죄송으로 오늘 죄송합니다.
예.
네.
제가 굉장히 분노에 많이 차 있었을 시기, 그래서 세상을 거꾸로 보자. 좀 남들과는 다른 시선으로 보자는 생각으로 물구나무라는 곡을 썼어요.
아.
지루하고 따분해 우울하고 머리 아플 땐 세상을 거꾸로 봐. 나처럼 굿모닝 인사해. 저 하늘을 밟아 이 땅을 박쳐 세상을 들어 올려봐.
좋은데?
이 바다에 빠져 태양을 삼켜 쏟아지는 별빛. You are life we do. Wow. Someday after we die, so why worry? Whoa. Someday after we die, we all end up in the sky. Hey, hey.
아, 뭐야? 좋은데?
야, 와, 아유 가사도 진짜 와닿는다.
좋구나!
아, 근데 진짜 무대에서 이제 춤추고 노래하고 그 아이돌 모습만 보다가 이렇게 보니까
나보다 어린데 저렇게 늙고 싶다.
<laughs> 이미 늦었어,
늦었어, 형. 우리 늦었어, 늦었어,
늦었어?
지나갔어.
늦었어.
나도 댄스 가수인데 나도 밴드 음악 하고 싶거든. 야, 한 곡 더 듣자.
그러니까 앵콜 해야죠, 무조건.
아니 뭐 더 많이.
제가 이따가도 말씀드릴 수 있지만 출산을 하게 됐어요.
오!
애기?
네.
오, 언제요?
한 2달 됐는데
어? 그래?
아들이에요, 딸이에요?
아들인데
와, 뭐야?
네.
야, 애 아빠야, 현중이가?
그 보다 보니까 어릴 적 제가 가장 행복했던 시절이 중학교 시절이더라고요. 학교 다닐 때 담 넘고 지각해서.
학교 담벼락인가요, 그럼?
네, 네. 그래서 그 시절을 좀 그렸어요. 그래서
학창 시절의 이야기네. 중학교 때. 근데 멜로디를 되게 잘 쓰시네.
그쵸, 나도 그 생각했네요.
예.
멜로디가 좋죠, 좋다. 오.
저 멀리 들려오는 종소리 친구와 함께 넘던 학교 담벼락 그리워 어린 시절 추억 하교와 함께 먹던 빨간 떡볶이도 네가 지나간 자리에 늘 샴푸 향이 가득해. 넌 bling bling 팅커벨 bling bling bling. 네,
아, 좋다.
뭐 이런 노래도 있고요.
어서 오세요.
첫 공개네. 청소해놓길 잘했네.
첫 공개라니.
첫 공개죠? 아직 실내 처음 들어가잖아요.
아,
좋네.
짠.
강화도 이런 데가 있네.
집 좋죠? 예.
우리 이제 나중에 여기서 밥 먹을 거고.
네.
현중 씨가 오늘 요리하실 곳.
아, <laughs>
예. 일할 곳.
<laughs> 일할 곳?
일터.
고기만 있으면 돼요? 보쌈이랑 아까
고기, 소주, 맥주, 설탕, 소금, 쌍화차, 뭐 콜라.
쌍화차요?
네,
쌍화탕이 요리에 들어간다고요?
네, 쌍화탕.
아, 그 한약재
근데 한약재 대신에 쌍화탕을 넣으면
감기도 낫겠네. 나 약간 감기 기운인데 잘 됐다.
잘 됐어요. 그러면 마늘까지 넣어드릴게요.
먹을 수 있는 거지?
오빠 저번에 우리 갔던 그 재래시장 거기 가는 거죠?
맞아.
그럼 나 부탁 하나만.
뭐.
그때 우리 샀던 꽃게를 한 3마리만 사다
예?
아,
주실래요?
꽃게를 또 하시게요?
아니, 그건 내가 집에 가져가려고.
애기들 주려고.
다행이에요.
저 꽃게.
꽃게를.
꽃게탕 같은 걸 좋아하시나 봐요.
잘해.
저 그때 여기서 한번 했는데 맛있게 먹었거든.
근데 죽이는 걸 못해갖고 우리가 살아있는 걸 하니까.
죽이면 되죠. 죽일 수 있어요. 아마 입에다 칼집 넣고 돌리면 되는 거 아니에요?
와, 그걸 못하겠더라고.
우리 난리를 쳤지, 우리.
아, 그래요?
근데 얘가 이런 거 잘하는 것 같아. 의외로.
제주도에 살면서 별의별 동네 아저씨들, 저희 동네 청년회 체육대회까지 나갔어요.
하긴.
너무 오래 사니까 그 청년이 돼가지고.
아니, 활동적인 걸 많이 하네.
그래갖고 5일장 끝나고 거기서 말 잡는 것도 보고.
와우.
말고기요?
네.
거의 제주도에서 임꺽정으로 살았네. 임꺽정처럼
재료 같은 거 다 볼 줄 아는가? 뭐가 좋고 이거를?
아유, 알죠. 뭐 이천에 가면 이천 쌀이 좋고 여주에 가면 여주 쌀이 좋고.
맛만 있으면 되지. 그러면은 뭐 두 분이 오롯이 오붓이 갔다 오세요. 오랜만에 만났으니까.
아유. 야, 우리가 안 본 지가 8년이 그렇게 됐으면 뭐 주변에 친구들이 있어?
8년이에요. 맨친 때.
몽동이도?
없어요, 없어요. 이런저런 사건 나고 나서부터는 또 거기서도 또 안 만나는 사람도 있고.
여행은 자주 다녔어?
여행 많이 하죠. 해외여행 같은 거는 강아지들 때문에 못 가고, 그러니까 여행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지방, 애견 펜션 위주로 다니죠.
어, 음,
참 강아지들 때문에도 군대 가서도 애들 맡길 데가 없잖아요.
음, 음.
제주도에서 또 돈 빌려달라고 돈 빌려줘갖고 강아지 맡아준다고 했는데 돈만 빌려가고 강아지들 다 죽여놓은 거예요.
누가, 누가 죽였다고?
아니, 그러니까 거의 반 죽여놓은 거예요. 가다 놓고 밥도 안 주고.
어,
휴가 나와서 거기 갔는데 새끼를 안았어, 새끼를. 새끼들 시체가 3마리가 바다에 깔리고 얘네들이 갇혀있는 거야. 그러니까 방치를 한 거예요. 그래서 막 이런 이것저것도 미안하고, 그래서 얘네들을 위해서 노래도 만들어준 게 요번에 그게 발매가 돼요. 그래서
형도 보더콜리 키웠었는데 주택 살 때. 걔 죽었을 때 한 3일 울었거든. 한 3일 울었더니 집에서 뭐 사람 죽었냐고.
그럴 수밖에 없어요. 저도 이제 강아지들이랑 지낸 시간이 그동안 사람이랑 지냈던 시간이 더 많으니까 막 생각만 해도 막 슬퍼요.
음.